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1년 10월 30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부동산 관련 물권과 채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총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는 부동산 관련 물권과 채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물권과 채권에 대한 비교 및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물권과 채권에 대한 개념을 알아볼까요? 부동산에서 말하는 권리는 보통 물권과 채권으로 구분되어집니다. 그럼 차근차근 물권과 채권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우선 물권은 무엇일까요? 물권은 물건에 대한 권리이고 특정한 물건을 타인의 매개 없이 직접 지배하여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배타적 권리를 말합니다. 그리고 해당 물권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이 소유권인데요. 예를 들면 집에 대한 소유권은 집이라는 물건에 대한 권리이므로 물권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알아볼 채권과 함께 물권은 오늘날 사유재산권의 중심이 됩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을 직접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정하는 법률을 물권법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아무 물권이나 새로 만들 수 없고 법이 정한 물권만 인정되는데 이것을 우리는 물권법정주의라고 부릅니다. 저는 물권의 종류를 외울 때 다음과 같이 외우는데요. 물권의 종류는 점소, 지지전, 유질저 총 8가지의 물권, 즉 점유권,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 지역권, 전세권, 유치권, 질권, 저당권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분묘 기증권 같은 관습법상 물권도 존재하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채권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채권은 재산권의 하나이고 특정인에게 어떤 행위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보통 채권은 돈을 받을 권리뿐만 아니라 돈으로 산정할 수 없는 것도 채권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최 씨가 아파트를 김 씨에게 양도하는 매매계약을 체결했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럼 최 씨는 매도한 아파트의 매매 대금을 김 씨에게 지급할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즉 이것을 우리는 매매대금 지급 청구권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김 씨는 최 씨에게 소유권을 이전해달라는 권리를 가지는데 이것을 우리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돈뿐만 아니라 소유권 이전 권리 모두 채권이라고 부릅니다. 참고로 채권의 목적이 되는 행위는 실천할 수 있어야 하고 법에 어긋나지 않아야 하며 사회적 타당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물권과 채권에 대한 차이점을 알아볼까요? 우리는 알기 쉽게 머리에 넣어두면 되는데요. 물건을 대상으로 하는 물권이고 특정한 사람의 행위를 대상으로 하는 것을 채권이라고 기억하면 됩니다. 그럼 차근차근 차이점에 대해서 정리해볼까요? 하나, 물권은 하나의 물건에 서로 양립할 수 없는 물건이 두 개 이상 동시에 성립될 수 없고 이것을 우리는 물권의 배타적 권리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채권은 배타성이 없고 같은 내용의 채권이 동시에 두 개 이상 양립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물권은 절대성이 있어서 모든 사람에게 해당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토지를 빌린 임차인이 지상권을 설정했다고 가정해보면 해당 토지 주인이 바뀌었다고 해도 지상권을 새 주인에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채권은 절대성이 없기 때문에 특정 채무자에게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즉, 김씨에게 돈을 빌려주고는 옆에 있는 최씨에게 내 돈 갚아라 라고 주장할 수 없는 것처럼요. 세 번째로 물권은 권리의 내용을 실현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행위가 필요 없는데 이것을 우리는 절대적 지배권이라고 부릅니다. 즉, 다른 사람의 행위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 물권으로부터 일정한 이익을 얻게 됩니다. 쉽게 예를 한 가지 들자면 물권 중 전세권은 집주인이 협조해주지 않는다고 해도 계약했던 계약기간 동안에는 해당 주택을 사용할 수 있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채권은 상대적인 청구권이기 때문에 만약 내가 빌려준 자금을 받고 싶더라고 하더라도 만약 채무자가 해당 자금을 돌려줘야만 채권이 만족하게 됩니다. 그럼 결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까지 부동산 관련 물권과 채권을 소개합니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주요 내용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물권은 물건에 대한 권리이고 특정한 물건을 타인의 매개 없이 직접 지배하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배타적 권리를 말합니다. 물권의 종류에는 점유권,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 유치권, 질권, 저당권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채권은 재산권의 하나이고 특정인에게 어떤 행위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물건을 대상으로 하는 것은 물권이고 특정한 사람의 행위를 대상으로 하는 것은 채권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글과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글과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를 남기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1일 1블로그 하는 제 블로그에 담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